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네 다육이 판매방 열어봅니다. 자, 어, 백봉이 한몸군생 자연군생인데요. 엄청 멋지죠. 자, 어, 영신다육은 삼만 원 이상 사시면 친환경 미생물 영양제를 네 서비스로 드립니다. 자, 오늘 레티지아 큰 대품이 있는데 어, 이거는 두 개 남았네요. 요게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엄청 큰 대품이에요. 어, 제 손으로 네, 만져보면 음, 조그만 사이즈가 아니에요. 전에 한 삼만 원 정도, 지금도 이 크기는 삼만 원 정도 할 겁니다. 어디 가면. 자, 이 크기 이십사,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만 원짜리는. 물이 조금 빠졌어요. 저희 하우스가 높다 보고 겨울이라 보니까. 네. 자, 이만 원이고 만 원짜리도 엄청 큽니다. 레티지아 만 원짜리. 자, 몇 센티미터냐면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네, 만 원짜리는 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자, 오늘은 오메사, 오베사 한몸 군생, 한몸 군생인데요. 얘는 어, 저희가 뽑아서 보내드립니다. 화분은 칠만 원짜리가 있는데요. 이렇게 멋지게 돼 있죠. 엄청나게 군생인데 뺑 둘러서 네, 요거는 이십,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요렇게 어, 뺑 둘러서 <laughs> 네, 뽑아서 제가 스폰, 솜을 다 넣어서 이렇게 잘 싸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십오만 원짜리 십이만 원에 드립니다. 한몸 군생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육종 마리아, 원래 쌩얼이었는데 이렇게 철화로 나왔어요. 철화 금으로 나왔습니다. 육종 마리아, 네. 육종 마리아가 귀하죠? <laughs> 자, 누다 갑니다. 누다. 자, 누다 한, 한몸 군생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어, 십구 센티미터, 뒤에 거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네, 이렇게. 뒤에 건 조금 덜 들었죠? 물이. 앞에 거는 물 들어오고 이만 이천 원씩 합니다. 한 포트에. 자, 항호란 연꽃 두 포트 남았습니다. 팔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네, 삼 두고 얘는 사 두, 오 두, 얘도 사 두, 얘는 오 두. 네, 이렇게 해서 팔천 원씩 갑니다. 한 포트에. 자, 얘는 솜념이라고 합니다. 한몸 군생이고요. 네, 육 두입니다. 자, 요거는 이십칠 센티미터 엄청나게 큰 대품인데요. 이거 화분이, 어, 오만 원짜리 화분에가 있나? 네. 근데 화분까지 주시러 가면 이십만 원. 네. 그 다음에 솜념만 십오만 원에 판매합니다. 한몸 군생 육 두 한몸 군생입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핑크 드래곤, 네, 만원입니다. 핑크 드래곤은, 어, 물이 엄청 이쁘게 들어요. 지금 물이 많이 빠져서 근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십사 센티미터, 네, 십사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아, 한몸 군생짜리입니다. 핑크 드래곤. 옛날에 한두 짜리가 이만 원씩 했는데 이렇게 많은 게 만 원밖에 안 합니다. 핑크 드래곤 만 원. 자, 마커스 한몸 군생. 자, 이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뽑아서 보냅니다. 얘는 너무 커서요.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마커스도 물들면 노랗게 물들면 엄청 이쁘죠. 마커스 한몸 군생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노우철화입니다. 완전 묵은둥이고요. 얘는. 자, 요렇게. 네. 분갈이 해놓으면 얘가 이쁘게 이뻐져요. 지금 분갈이를 안 해서 영양분이 다 돼서 이 정도인데요. 네, 이렇게 노우철화. 자, 한몸 군생 구천 원입니다. 다음 스노우바니 오천 원 한 개 있네요. 스노우바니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종 적기성입니다. 물이 엄청 이쁘게 들죠. 저도 처음 봤는데, 음, 신기하게 생겼어요. 칠천 원입니다. 두 개 남았어요. 자, 얘는, 어, 에블린이라고 부릅니다. 에블린 요즘 찾기 힘들어요. 저희 매니아 때 키웠던 것입니다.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빨간이 점이 꼭지점은 까맣죠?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자, 구감용 갑니다. 구감용은 제가 십 년 키운 거예요. 자, 얘는 오만 원입니다. 자, 구감용 얘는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완전 짝짝 부러져 갖고 엄청 이뻐요. 이거는 팔 센티미터 되고 얘는 육, 육 점 오 센티미터. 이건 팔 센티미터 구감용. 네. 오만 원, 칠만 원 가겠습니다. 다음 멀티카울 립스틱. 네, 육천 원입니다. 지금 분지하고 있고, 네, 계속 분지를 할 겁니다. 얘도 얼굴이 한, 한 개밖에 없었는데 두 개씩 나오고 이렇게 목대도 있고요. 네, 이렇게 두 개 갖다가 앞뒤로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자, 고사홍은 고사홍 만 원입니다. 한 개 남았네요. 이쁘죠? 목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부용도 이렇게 큰 게 만 원입니다. 엄청 커요. 네, 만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네. 그 다음에 까라솔. 까라솔도 갖다 붙이시면 될 겁니다. 농장에 가져와서 좀 짜란 것이 있는데 엄청 커요. 얘는 이렇게 소복하니. 네. 자, 까라솔은 만 이천 원입니다. 한번 군생이에요. 목대가 하나라는 소리예요. 자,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넘어가죠.
자, 흑법사 이쁘죠? 아주 아담하니. 네, 흑법사 육천 원입니다. 뿌리가 세 개 있는데 세 개를 심어놨는지 한 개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얘는 한 개 같아요. 얘는 한 개 뿌리가 이렇게, 예, 소복하니 올라와서 육천 원. 이쁘죠? 흑법사 육천 원 가겠습니다. 홍대야금입니다. 홍대야금 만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이 두짜리 만 사천 원, 일 두짜리는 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팔천 원에 갑니다. 줄리아나도 수영같이 생겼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아레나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얘는 적심이에요. 아레나스는 이렇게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그래도 집에서 키우실 거면 어, 상관없어요. 이렇게 많이 달려 있으니까요. 자, 수리에보니 금입니다. 수리에보니 금. 네, 수리에보니 금은 엄청 거있던 아이인데 꼭지점 빨개갖고 엄청 이쁩니다. 자, 이렇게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얘는 팔 센티미터. 자, 구 점 오 센티미터는 사만 원짜리고 어, 팔 센티미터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수리에보니금 여러분들도 처음 들어봤죠? 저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근데 엄청 이뻐요. 빨갛고. 자, 멕시코 야생 에보니 철화입니다. 얘가 엄청 이뻤어요. 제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자, 분재 얘는 사만 원에 갑니다. 분재 사만 원. 엄청 멋진 아이입니다. 자, 센티미터를 재드리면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몸통이 이렇게 딱 하나로 돼 있어서 엄청 멋있어요. 네. 자, 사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펜덴스 꽃이 지금 피는 시기인데요. 이제 곧 필 거예요. 엄청 이쁘죠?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 완전 서브관이 엄청나게 커요. 이렇게. 얘가 가다가 어, 부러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십오, 육 센티미터 엄청나게 큰 대품입니다. 자, 이렇게 뿌리는 한 개인지 여러 개 심어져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자, 펜덴스, 네, 만 이천 원입니다. 따글따글하게 키우시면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자, 집시 한몸 군생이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자, 집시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어소금 팔천 원에 갑니다. 어소금도 이 정도는 크기는 만 원 넘을 겁니다. 어소금 팔천 원. 자, 레드 브루게리, 네, 수입한 것인데요. 네, 만 이천 원에 갑니다. 레드 브루게리, 네, 한때는 거했던 거 지금, 네, 만 이천 원.
얘네들은 마리아 금들입니다. 마리아 금들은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오천 원씩에 드립니다. 금 잘 들어온 거 골라서. 지금 여름 지나고 뿌리가 다 내렸는데요. 제가 이제 해서 정식해서 이뻐질 겁니다. 자, 티벳 장미 삼만 원입니다. 티벳 장미 삼만 원. 네, 이렇게 올라오죠. 이 파리가 꽃이에요. 티벳 장미는 이파리가 꽃대 같기도 하고, 네, 이파리 같기도 하고 그렇죠. 네, 이파리 이게 자체가 꽃이랍니다. 티벳 장미는 엄청 이뻐요. 지금 이렇게 제가 얘는, 얘는 반대로 심어가지고 밑에서 올라와서 이게 우기로 안 올라오고 옆으로 <laughs> 제가 반대로 심었거든요. 자, 입술파가에 한두짜리가 만 오천 원인데, 자, 이 두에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입술파가, 대형 입술파가예요. 한 개짜리 이렇게 커요. 네. 자, 입술파가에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골각 해비옥 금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해비옥 금. 네, 골각 해비옥 금. 네, 수입품인데 뿌리가 지금 내렸네. 제가 뿌리 없이 수입 들어왔는데 지금 제가 심는 지가 좀 오래됐거든요. 자, 담시철화. 음, 비아옥 철화는 많이 있는데 담시철화는요 귀해요. 네, 사만 원입니다. 자, 담시철화는 어, 사이즈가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어, 얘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네, 헤비오금은. 자, 담시철화 사만 원이고요. 담시금은 사만 원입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laughs> 이건 좀 더 작아요. 자, 멜로 포르, 포르미 금입니다. 사만 원입니다. 자구가 뺑 둘러서 달려있죠. 음, 얘는 지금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멜로 포르미금 사만 원입니다. 자, 치젤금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환엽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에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독일 롱기시마. 네, 십 센티미터 이만 사천 원에 갑니다. 레드펄 다이아몬드는 삼만 원입니다. 엄청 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엄청 이쁘죠? 네. 자, 한엽 홍시입니다. 홍시. 네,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루고사 꽃피고 졌습니다. 내년에는 엄청나게 많이 더 번식할 겁니다. 루고사. 네, 루고사도 사만 원입니다. 자, 블루엘프입니다. 어, 수제화분에 어, 했는데 이 수제화분이 깨졌어요. 옆에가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블루엘프까지 해서, 네, 살짝 깨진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깨져서 요거는 세트로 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블루엘프가 육천 원짜리인데 요거는 오천 원에 만 구천 원만 받겠습니다. 화분은 살짝 깨져서요. 이렇게. 네. 자, 세트로 만 오천 원. <laughs> 자, 마호가니 삼만 원입니다. 자, 마호가니가 삼 두짜리입니다. 어, 한몸 군생이에요. 네, 삼만 원. 네. 자, 그린 숍스톤. 얘는 옛날에 한두에 이만 오천 원짜리였어요. 자, 사두에 만 원입니다. 사두짜리 두 개 있네요. 많이 팔렸어요. 자, 이두짜리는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엄청 커요. 네. 이두짜리, 네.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고. 어, 줄리 플러리는 오천 원 한 개 남았네요. 줄리 플러리 오천 원 한 개 남았어요. 자, 화이트팜 육천 원입니다. 화이트팜이 가-, 왜 이리 가격이 안 떨어진지 모르겠어요. 철화가. 네, 여기 하나 나오네. 화이트팜 육천 원씩에 가겠습니다. 얘는 두 개가 분지하고 있고요. 자, 제이즈, 한때는 거의 했던 제이즈스타 금입니다. 얘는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고요. 이게 한두짜리도 있고, 하-, 이게 이쁘게 키우려면 한두짜리 키워야 돼요. 이두짜리는 분리해서 한두짜리 키워야 돼요. 이두짜리. 그래야 얼굴이 이쁘게 큽니다. 자, 저는 엘비 이일칠팔 금입니다. 육만 원짜리입니다. 네. 완전 빨갛게 물들면, 음, 요것도 이쁘죠. 네. 엘비 이일칠팔 금. 레드 픽금 한 개 남았습니다. 자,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어, 얘는 좀 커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레드 픽금. 네, 육만 원짜리입니다. 자, 알스톤이 적화인데요. 제가 여기서 이 년인가 키웠어요. 그래가지고 사만 원입니다. 똑같은 사만 원. 알스톤이 적화. 얘는 좀 많이 컸어요. 이렇게. 네. 이제 꽃대 올라올 때 됐죠. 알스톤 저가는 사만 원씩. 네. 자, 녹비단, 어, 녹비단 이만 원입니다. 제가 녹비단 이만 원. 녹비단 이만 원짜리. 자, 요렇게 있고. <laughs> 자, 얘는 삼만 원짜리예요. 엄청 풍성하죠. 네, 녹비단 삼만 원짜리고 이만 원짜리고. 그 다음에 얘는 분째 보내중에 제가, 어, 조그만 거에다가 심어서 보내겠습니다. 게실리아. 원래는 양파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많이 나서 우리 집 와서 나왔어요. 자, 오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양 나왔어도 오만 원. <laughs> 분째는 못 보내요. 그냥 이건 엄청 큰 거에다 심어놨거든요.
자, 황올 소이데스, 소이데스 이만 원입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저도 처음 봤어요. 황올 소이데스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황진이 오페라 금입니다. 네, 오만 원에 써졌는데 오늘 할인해서 사만 원에 가겠습니다. 구 센티미터 분해가 있어요. 황진이 오페라 금은 어, 흔한 게 아니죠. 황진이 오페라가 자체가 비싸요. 자, 그 다음에 어, 세라메 니올랄리스. 얘가는 꽃 피면은 지금 새순이 나왔죠. 저희 집에서 이렇게. 네, 삼만 원입니다. 어, 꽃 피면은 향기가 나요. 얘는. 네. 목대로 나무로 심으실 분. 세라메, 세라메리 오날리스. 네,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자, 에리오 멀티피덤 사만 원. <laughs> 얘는 지금 내가 누에서 심어놔야 되는데 잘못 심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나왔어요. 멋지죠? 그래도. 네. 에리오 멀티피덤 사만 원입니다. 자, 전에 식물 많았는데 많이 팔렸어. 에리오스 파라독성 사만 원입니다. 네, 에리오스 파라독성 사만 원. 거의 비슷비슷한데 조금씩 틀려요, 다. 자, 얘는 꽃피죠. 음, 오소나 할리 오만 원입니다. 네, 다 얘네들은 꽃이 필 겁니다. 오소나 할리 오만 원짜리. 그 다음에 바클리. 자, 삼만 원짜리입니다. 바클리. 다른 애 더 비싸더라고요. 나보다 내가 봤는데. 자, 뿌리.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구근이. 자, 그 다음에 구감용이 다 팔리고 한 개 남았네요. 만 이천 원. 예, 요렇게 안에가 안 보이네. 네, 동그랗게 있어요. 구감용 만 이천 원. 자, 제가 니토스를 키우고 있는 거 지금 요렇게 이거 심느라고 눈 빠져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많이 키웠어요, 제가 가을에. 자, 어, 또 하나 있네. 자, 스피노사. 네. 자, 이십만 원짜리 십육만 원에 세일합니다. 제가 분갈이 해놨어요. 이렇게. 네, 화분은 빼고, 네, 요것만, 네, 뽑아서 보내겠습니다. 스피노사, 네, 십육만 원, 이십만 원짜리. 자, 악무는 제가 밭에다 키웠더니 엄청 커갖고 여기에다 한몸 군생인데요. 이렇게 줄줄줄 내려왔어요. 제가 밑에 좀 잘랐네요. 너무 길어가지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자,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